자, 이어서 우리가 대표값에 대한 유형 문제를 총 4개 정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어진 자료에 대해서 평균, 중앙, 최빈값을 평균, 중앙값, 최빈값, 즉 대표값을 각각 다 구해보자라는 거죠. 그 다음 평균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습니까? 자, 첫 번째 평균. 평균은 우리 다 더한다, 그죠? 다 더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5로 나누면 되겠다. 자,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뭐 3, 2, 6, 6, 2, 12, 17, 17과 43을 만나면 60. 이렇게 선생님 바로 계산할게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줘야 되는 입장이니까 네, 다시 여기 써놓고 하죠. 그래서 3 더하기 6 더하기 5 더하기 3 더하기 43 계산해 봤더니 65, 그래서 12 이렇게 되겠네요. 단위는 점 이렇게 쓰면 되겠죠. 평균은. 그 다음에 중앙값. 중앙값은 우리가 오름차순으로 나열해 볼까요? 그러면 제일 작은 건 3, 3, 5, 6, 43이고 개수가 몇 개니까 5개니까 5개니까 이 세 번째가 중앙값이 된다. 그죠? 자, 바로 읽어주면 되겠네요. 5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빈값은요. 가장 많이 반복된 걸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뭐가 3이 두 개 있잖아요. 그죠? 3은 두 개 있으니까 바로 3점. 얘가 최빈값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찾아줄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다음 두 번째 유형 볼게요. 자, 이번에는 각각의 변량들에 대해서 뭐가 존재하는 거예요? 각 변량들에 대해서 도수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어떻게 구하냐? 자, 평균은 어떻게 구합니까? 자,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운동 횟수가 1회인 아이가 2명, 2회인 아이가 2명, 3회인 아이가 6명, 4회인 아이가 4명, 5회인 아이가 9명이니까 얘네들을 다 더해서 도수의 총합으로 나누면 되겠죠? 15명이죠. 그죠? 15명. 그러면 자, 어떻게 됩니까? 2는 2, 2는 4, 4, 2는 4, 3, 6, 18, 4, 4, 16, 5, 1은 5. 얘네들을 다 곱한 다음에 다 뭐 하면 돼요? 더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이게 이렇게 평균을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계산해보면 이렇게 하면 20, 40, 45네요. 45를 15로 나누면 되니까 자, 얼마가 됩니까? 그래서 평균은 3. 3회가 제일 평균이 되겠네요. 대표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중앙값 계산해 볼까요? 중앙값. 평균, 중앙값. 중앙값은 자, 여기 보면 몇 번째예요? 지금 15명이잖아요. 15명. 15명이니까 중앙값은 플러스 1 나누기 2. 2번째 변량이겠죠? 그게 바로 중앙값이죠. 이게 몇 번째예요? 바로 여덟 번째겠죠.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자, 그럼 이 여덟 번째를 찾아보자. 여덟 번째를 찾아볼게요. 그럼 여기 두 명이 있으니까 두 명은 지나가고 또 두 명 지나간 4 됐죠. 그 다음 여기까지 지금 4가 됐으니까 4만 더 오면 되게 한 요 정도 있겠죠. 그죠? 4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중에서 여덟 번째는 바로 여기가 여덟 번째가 되겠네요. 그죠? 어쨌든 이 6이라고 하는 영역 안에 들어있으니까 6명의 영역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 6명 다 뭐예요? 횟수가 3회잖아요. 3회가 되죠. 그래서 3회가 바로 중앙값이 되겠다. 3회. 그죠? 3회가 되겠고. 그 다음 마지막에 최빈값. 최빈값은 가장 많은 횟수를 가장 많은 인원이 있는 거. 자, 6명이 다 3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빈값은 바로 6명으로 가장 많은 도수를 가지고 있는 3이라는 변량이 바로 최빈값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다음 이어보도록 하죠. 자, 6개의 변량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서대로 나열한 것이다. 중앙값이 11이라고 할 때 x의 값은 무엇이어야 하는가? 자, 총 6개를 가지고 있어요. 6개의 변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중앙값은 나누기 2한 바로 3회와 3, 세 번째와 3과 4번째겠죠. 플러스 1한 플러스 1한 4번째. 이것을 뭐 한 거예요? 의 평균. 이게 바로 중앙값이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11이 나와야 돼요. 11이. 자, 여기 보면 x가 어떻게 취해야 되냐? 다시 볼게요. 4, 8, 12, 15, 17. 아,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다고 돼 있네요. 작은 값부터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으니까 자, 경우를 따질 필요 없이 바로 이 세 번째와 네 번째, 이 세 번째와 네 번째를 가지고 둘을 더해서 2로 나눈 이것이 바로 중앙값이 되겠네요. 그게 11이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그래서 x는 22-12 해서 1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X가 바로 구했네요. 자, 마지막 자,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평균과 최빈값을 같다고 했을 때 x값 어떻게 구할까? 이런 문제예요. 자, 총 8명이네요. 평균과 최빈값이 같대요. 자, 평균은 어떻게 계산해요? 평균은 다 더하면 되잖아요. 그죠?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더해서 총 8명이니까 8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위에 거 다 더해볼게요. 이렇게 영역별로 더해볼게요. 9, 22죠. 요거까지 하면 30까지 해버릴까요? 그 다음에 9가 3개니까 9, 3, 27. 27에다 7을 더하면 34. 34 더하기 x. 이런 식으로 점점 줄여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얼마? 64. 그게 바로, 자, 여기서 최빈값은 얼마입니까? 최빈값은 9가 3개가 되기 때문에 x가 10이나 10이나 7, 8, 10은 한 개로서 x가 어떤 값을 취하더라도 9가 최빈값이 되는 것에는 영향을 주지 않죠. 그래서 최빈값은 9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64는 8, 9, 72. 따라서 x는 얼마? 8. 이렇게 되겠네요. 8회. 뭐 여기서 회 안 써도 되겠다. 그죠? X는 8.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우리가 이런 식 세우기를 할 수 있다. 그죠? 이런 식 세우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미지수의 값을 처리하는 이런 형태도 유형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대푯값과 그 다음에 대푯값과 관련된 유형 문제 4가지를 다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